여러분, 부활은 관념이 아닙니다. 부활은 기독교 신화가 아닙니다. 부활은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역사적인 사건이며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서 어, 신학적인 요소를, 아, 신, 신화적인 요소를 담아서 꾸며내기 위한 하나의 이야기로 치부하죠. 그러나 부활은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동정녀 탄생과 함께 과학적인 논리로 접근해서 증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예수님을 신격화할 목적으로 뭔가 후대 사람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이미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어 왔을 뿐만 아니라 친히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과 발을 제자들에게 만져보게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처럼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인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어떻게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졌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전에 하셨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자신이 고난당할 것과 다시 살아나실 것을 제자들에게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한 구절만 여러분 살펴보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하심은 이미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어져 온 말씀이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친히 제자들에게 자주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에요. 누군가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서 일부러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부활을 꾸며내서 소문을 냈다면 당시의 사람들이 부활에 대해서 반박을 했고 금세 탄로가 났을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던 그 당시에요, 이미 부활하시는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을 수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이었어요. 제자들도 직접 눈으로 보았던 일이기 때문에 목숨의 위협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부활을 선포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부활하심을 보았다라는 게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누군가 꾸며냈거나 조작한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어 왔고요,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셨고요, 수많은 사람들도 직접 경험했던 역사적인 사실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요, 신학적 개념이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의 구원 의지가 담겨 있는 사건이에요. 좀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았고 죄의 결과인 사망에 매여 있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그런데요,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죄의 결과로 주어진 사망의 문제도 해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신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이에요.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와 사망의 문제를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완벽하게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함께 믿어야 하는 거예요. 나는 십자가는 믿겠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못 믿겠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구원을 제대로 믿지 못하겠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얼마나 부활의 확실성과 그리고 이 부활이 얼마나 진리의 말씀인가를 강조했는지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부활의 진리를 이렇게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얼마나 단호하고 분명한 선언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부활은요, 한번 믿어볼까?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뭐 이해는 안 되지만 종교라고 하면 뭐 이런 기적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나? 그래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냥 받아들이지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를 매고 있던 사망의 문제를 승리하신 사건으로 바꾸신 그것이 바로 부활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요, 우리 부활의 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간략하게 나누었죠. 자, 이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통해서 부활의 현재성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예수님은 베다니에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베다니에 가서요, 죽은 나사로의 누이들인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납니다. 자, 그런데 이미 마르다와 마리아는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나사로가 위중하다고 하는 이 사실을 알렸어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요, 예수님은 그 소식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그러면서 이틀을 더 머무십니다. 그냥 바로 그래 한번 가보자 하신 게 아니에요. 그리고 베다니를 향해서 가서 베다니에 도착을 해보니 이미 나사로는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나 된 상황입니다. 어쩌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입장에서는요, 늦게 오신 예수님께 좀 서운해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어요. 죽을 병이 아니라고 했는데 이미 죽어서 장사 지낸 지 나흘이나 지났잖아요. 그래서인지 예수님을 맞이한 마르다의 말을 보면요, 예수님이 좀 늦게 오신 것에 대한 아쉬움과 함께 원망 섞인 듯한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말 속에는 나사로가 위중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왜 예수님은 바로 오시지 않으셨는지 좀 원망 섞인 그런 느낌이 들지요. 그러면서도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에 대해서는 여전히 신뢰하고 있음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마르다에게는요, 이제라도라고 하는 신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마르다 역시 실제 죽은 나, 나사로가, 오라비가 지금 당장 살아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내 오라버니가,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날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마르다가 생각하는 부활의 개념은요, 현재적 부활이 아니었어요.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나사로가 지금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마르다는 지금이 아닌 마지막 날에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이미 나사로의 시신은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냄새까지 나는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것은 마르다조차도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이겠죠. 마르다는요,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종말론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마르다의 부활신앙은요, 현재가 아닌 미래적인 것으로만 이해했던 거예요. 물론 마르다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것 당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부활과 생명의 주체가 되신다는 것을 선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주인이 되신다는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부활도 영생도 얻지 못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래서 예수님께 붙어있는 인생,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관계를 맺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 은혜를 거부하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요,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연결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활은 마르다가 이해했고 말했던 것과 같은 미래의 종말적, 종말론적으로 이루어질 것만이 아니라 현재의 부활로 경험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활은요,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것은 물론이거니와 현재 삶 속에서도 우리는 부활을 적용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을 제대로 알고 믿는 자는 언제 주님 다시 오실 것인 것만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나의 삶 속에서 부활의 삶을 경험하고 증명해내는 사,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부활에 대해 종말론적으로만 이해하고 있는 마르다에게 지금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말씀하십니다. 물론 나사로가 지금 다시 살아나는 것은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입는 개념은 아니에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에요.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미래적 부활만을 생각하고 있던 마르다에게 현재적 부활을 경험케 하시고 일깨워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부활은요, 막연한 관념이나 교리에만 머물러서는 안 돼요. 주님 다시 오시는 마지막 날에 우리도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이다에 대해서만 아멘 할 것이 아니라 지금 나의 삶 속에서 적용되는 부활, 지금 다시 살아나는 삶으로 증명되는 부활에 대해서도 우리는 아멘 해야 하는 거예요. 삶으로 증명되지 않는 부활은 관념이 될 뿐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교리가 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부활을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시고 만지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으로만 끝낸 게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활의 증인된 이 사명을 주시면서, 야, 너희들 이제 앞으로 내가 다시 올 텐데 그때까지 나를 기다리고 있으라, 이렇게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내가 다시 올 날만을 기다리고 있어라, 이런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사명을 주시고 부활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세상을 향해서 보내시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전하시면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를 보낸다라고 하시면서 사명을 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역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셨다라는 의미로도 볼 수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부활을 믿는 자는 부활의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을 소망한다면서 현실에 충실하지 않고 주님 오실 날만을 기다린다, 이렇게 되어서는 안 돼요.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부활만을 기대하는 삶이 아니라 부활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적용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참되다는 것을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해 보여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힘들고 비참할지라도, 삶의 비린내가 가득한 현실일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을 삶으로 증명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교리로서가 아니라 성도의 삶으로 증거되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과거의 모습들, 그러나 십자가를 통하여 죄사함을 받고 부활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들, 과연 여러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요, 부활의 기쁨을 누리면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당연히 삶이 변하게 되어 있어요. 세상에 마음 뺏기며 살던 인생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부활의 삶은 열매 맺는 삶이요, 열매가 되는 삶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친히 밀알 하나가 되셔서 죽으셨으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잖아요.
그리고 이후에 주께 속한 자들이 계속해서 부활의 열매를 맺고 부활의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고 이후에 우리들도 계속 부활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열매로 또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그날에 이루어질 영광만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들이 치열하게 이 땅에서 살고 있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결국 승리의 삶으로 입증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소망 없어 보이는 세상을 살면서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당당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부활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우리들도 험한 세상 곤고한 환경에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야 부활이 관념이 되는 것이 아니고 삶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의 밀알이 되셔서 자신을 내어놓으신 것처럼 우리도 자신을 희생하며 누군가를 살리고자 애쓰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힘들고 어려워도 구제하고 생명 살리는 일을 계속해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은요, 십자가의 희생 위에 얻어진 영광 아닙니까? 그러므로 부활의 삶을 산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그 희생, 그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임을 알고 나도 희생하며 헌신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고 결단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떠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들의 인생이 바뀌었잖아요. 로마 병사에게 붙잡힐까 두려워서 문을 잠궈두고 벌벌 떨던 제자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서 담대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지 않았습니까?
환경 탓하면서 불순종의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죽어도 사는 부활신앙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신앙은요, 그날에 이루게 될 영광만을 넉넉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에요. 부활의 능력으로 오늘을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 시대에 부활신앙이 더욱 필요해요. 코로나 사태로 온 세상이 힘들고 고통하는 때 지금의 이 시대 아닙니까? 그러나 부활신앙이 있는 사람은 힘겨운 환경에 주눅들고 그저 그날에 이루실 부활의 영광만을 기다리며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힘겨운 오늘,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 부활의 소망을 전하고 예수님처럼 썩어지는 밀알로서 생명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어둠 가운데에도 세상의 빛을 밝히면서 열매로 살아가는 것, 저와 여러분의 삶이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지금의 이 어둠 그리고 힘겨운 시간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갇힌 분이 아니시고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무덤과 같은 현실 속에 갇혀있는 자가 아니라 오늘을 부활신앙으로 살아내고 오늘을 부활의 능력으로 힘있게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약한 것 고백하면서, 하지만 하나님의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우리